그죠? 이 세 가지였죠. 근데 하나는 이미 나왔어요. 주어 다음에 뭐가 나왔죠? 왜 동사 나왔어요. 그죠? 뭐가 남았죠? 명사하고 형용사 나왔죠. 그럼 주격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뭐하고 뭐죠? 그렇죠. 명사랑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이해 가셨어요? 네. 그 선생이 펠릭스고 펠릭스가 그 선생이고 이런 식이에요. 근데 그 선생은 키가 크고 키가 큰 사람이 그 선생, 이게 형용사 이제 형용을 하는 겁니다. description을 하는 겁니다. 자, 일단 동사는 나왔고 보세요. 동사 나왔고 나머지 두 개 남았잖아요. 명사랑 형용사, 그죠? 예. 그래서 명사, 형용사 내는데 제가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주격 보어 자리 2형식 기준으로 문제를 출제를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명사는 안 냅니다. 시험에 절대로. 낼 수가 없습니다. 명사가 아닐 경우 오답이 될 만한 품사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그런데 형용사는 만들 수 있습니다. 왜? 얘가 명사였잖아요. 주어가. 맞죠? 주어가 명사 맞죠? 그죠? 명사랑 친한 애가 명사고 명사랑 친한 애가 형용사죠. 근데 명사랑 안 친한 애가 하나 있죠. 명사랑 안 친한 애 하나 있었죠. 누구였죠? 그렇죠. 형용사랑 부사가 모습이 비슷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시험에서는 명사 절대로 안 냅니다. 얘 내가지고 얘를 냅니다. 이게 2형식 문제입니다. 2형식은 1형식에 비해서 2형식은 뭐가 하나 늘어났죠? 보어. 그럼 출제자는 어디에서 문제를 만들까요? 주어 동사 수일치거나 시제 빼고는 이 동사 쪽에서 문제 내는 게 있어요. 수일치, 시제, 수동태, 능동태라고 나중에 배웁니다. 그거 제외하고는 이 형식은 무조건 어디서 낼 수밖에 없죠? 무조건 보어에서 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 이 형식이라고 딱 파악이 되잖아요. 그럼 출제자 여기만 체크하고 나와야 돼. 여기만 체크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걸 나중에 문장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험에 나오는 동사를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왜? 이게 이형식 동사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이거잖아요. 그걸 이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동안 안 풀렸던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설명할 때는 알겠는데 문장을 보면 어떤 형식인지 몰랐잖아요. 그래서 그럼 구체적으로 시험에 그동안 나왔던 주로 다뤘던 형식마다의 동사가 있을 거잖아요. 그 동사를 이제 암기를 할 겁니다. 지금 이제 설명을 드리는 방식이고. 자, 그리고 또 3형식하고 5형식 해보겠습니다. 문법이 조금 재미가 없는데 그래도 좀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 예. 자, 4형식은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좀 특이한 형식인데 뭐 약간 짜증나는 형식입니다. 예, 짜증나는 형식이고. 여러분들 1형식이 기본이라면 2형식은 뭐가 확장이 됐죠? 보어가 확장이 됐죠. 그죠? 예. 그래서 나중에 이제 완전 자동사, 불완전 자동사 부릅니다. 근데 용어는 뭐 대충 대충 하세요. 예. 자, 3형식은 기본형입니다. 근데 5형식이 확장형입니다. 뒤에 뭐가 하나 붙을까요? 보어가 하나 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뭔가 느끼지 않으셨어요? 아까 처음에 보어 붙일 때? 근데 보어라는 게 어떤 품사에 대한 보충 설명을 하는 것 같아요. 명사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하고 있죠. 어디에 있는 명사? 가장 가까이 있는 명사예요. 여기 가장 가까이 있는 명사 어디 있죠? 주어죠. 여기 가장 가까이 있는 명사 어디 있죠? 예, 목적어입니다. 그럼 여기는 어떤 목적어가 되죠? 목적 보어, 목적격 보어, objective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이걸 이제 우리가 OC라고 나중에 씁니다. 얘는 SC라고 쓰고, 예. 이건 subjective complement라는 뜻이고, 이건 objective complement라는 뜻입니다. 목적격 보어인데, 이건 5형식을 문제를 내잖아요. 그럼 5형식을 만약 기준으로 문제를 냈을 때, 5형식 문제는 어지간하면 어디서 문제를 만들어낼까요? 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서.